예. 어, 우리가 의식을 하면서 행동하는 모든 일에는 우리가 의도를 했던 의도를 하지 않았던 기대 효과라는 것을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슈퍼푸드라는 것들이 있잖아요. 제가 처음 접했던 슈퍼푸드는 노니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혹시 들어보셨나요? 예, 노니라는 음식이 있었어요. 이 필리핀 단기 선교를 갔는데 필리핀에 가면 반드시 사와야 하는 것이 하나 있다고 합니다. 그게 노니였대요. 그래서 거기 계신 선교사님을 통해서 선교단원 단원들이 대부분 노니를 샀던 것 같습니다. 그때 노니가 뭔지도 몰라고 샀어요. 그냥 스무 살 때 갔었는데 사야 된다고 하니까 사왔습니다. 근데 듣고 보니까 엄청나더라고요. 면역력을 강화시켜주고 혈압을 조절하고 염증을 완화하고 항산화 효과로 세포의 회생과 재생을 도와준대요. 이건 그냥 모든 만물 치료제였던 거예요. 약을 몇 개 먹는 것보다 노니를 한 잔 마시는 게 더 낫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샀습니다. 여기에는 기대 효과가 있는 거죠. 이 노니를 먹으면 이런 효과가 나타나니까 나도 건강할 수 있겠지라는 기대 효과입니다. 우리가 티비에서 보는 이 홈쇼핑에서 대부분의 슈퍼푸드들은 이런 기대 효과를 노리고 광고합니다. 이 곡식에는, 이 열매에는, 이 과일에는, 이 음식에는 어떤 어떠한 성분들이 있고 그 성분들은 우리 몸을 어떻게 움직이고 우리에게 필요한 필요 요소들이 있고 결국 이 음식을 먹으면 우리가 어떠어떠한 것들이 개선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사요. 아, 나도 그 음식을 먹으면 건강해질 수 있겠구나 라고 기대하면서 말입니다. 또 다른 기대 효과 중에 대표적인 것이 뭐냐? 선거입니다. 한 이십 년 전부터 우리나라에서 선거할 때마다 강조되었던 단어가 하나 있는데 매니페스토라는 단어입니다. 이 매니페스토는 실현 가능한 구체적인 약속을 공약으로 내세우는 것을 말합니다. 당연히 학교에서도 각종 반장, 회장 선거할 때 매니페스토들을 강조했습니다. 실현 가능한 공약을 통해서 표를 얻는 것을 가르치는 거였지요. 그리고 그렇게 당선된 사람은 그 공약을 잘 지켜야 하는 거고요. 우리가 얼마 전에 대선을 치렀는데 이 우리나라 선거 인구가 사천사백삼십구만 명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 중에 약 삼천오백이십삼만 명이 투표소에 가서 투표를 했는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투표를 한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이 사람을 뽑으면 나라가 변하겠지? 이 사람을 뽑으면 나라가 조금 더 좋아지겠지? 이 사람을 뽑으면 나라가 조금 더 경제, 경제가 성장하겠지? 라는 각 후보와 각 당들의 공약을 보고 그 기대 효과를 생각하면서 투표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당선된 사람들이 자신의 공약과 무관하게 자신들의 이득만 챙기기 시작하면 자신들이 선거 전에 약속했던 이야기들을 하나도 지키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정치 혐오가 시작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정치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 않게 되고요. 누굴 뽑아도 똑같이, 누굴 뽑아도 똑같아 라는 말이 나오게 되면서 선거에 기대를 하지 않게 됩니다. 점점 선거, 선거율들은 떨어지게 되고 선거는 자신들만의 리그가 되고 정치는 후퇴하게 되죠. 대표적인 예가 일본입니다. 이런 기대 효과는 우리 교회에서도 적용됩니다. 오월달에 우리가 어린이 예배를 드리고 야외 예배를 드리고 찬양제를 나가고 이런저런 소풍을 다니며 여선교회 선교 대회까지 다녀왔어요. 중간중간에 청년들은 성경 공부도 하고 기도회도 합니다. 그러면서 교회가 주일날 예배만 드리면 되지 뭐 이렇게 많은 일들을 하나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교회는요, 전통적으로 다섯 가지의 기능을 행한다라고 우리가 말했습니다. 헬라어로 나오고 있나요? 어, 레이투기아, 어, 코이노니아, 디다케, 케리그마, 디아코니아입니다. 순서대로 하면 예배, 친교, 교육, 전도, 봉사, 이 다섯 가지의 기능이 교회의 기능이라고 합니다. 교회가 에클레시아라고 부르잖아요. 단순히 세상으로부터 분리된, 단순히 세상으로부터 벗어나 모인 공동체가 아니라 교회 모이면 예배를 드리고 성도 간의 친교를 나누며 교육을 하고 전도를 하며 봉사를 함으로써 믿음의 성장과 성도로서의 성숙을 기대하는 것, 이게 교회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하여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신앙이 아니라 골고루 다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만들어지는 겁니다. 때문에 교회의 모든 프로그램도 모든 설교도 다 이런 기대 효과를 예상하고 기획하고 진행됩니다. 문제는 이 기대 효과를 잘못 이해하면, 오해하면 큰일이 나요. 예전에 벤탄, 아, 펜덴, 펜덴다졸 혹시 들어보신 적 있나요? 강아지 구충제입니다. 이 강아지나 고양이, 회충 등 이 동물의 내부 기생충을 없애기 위해서 치료제로 허가된 약품이었는데 이 약이 암의 획기적이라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이 미국에 사는 육십 대의 존 티펜스라는 사람이 말기 세포 폐암 판정을 받았대요. 그래서 병원에서 그 암세포가 이미 간, 췌장, 목, 위, 뼈 등에 다 전이가 되어서 삼 개월이 최대다라고 진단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그때 그가 죽지 말아야 할 이유가 생겼는데 며느리가 손자를 임신했던 거예요.
태어날 손자를 잠깐이라도 보기 위해서 그는 조금이라도 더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조금이라도 더 수명을 연장하기 위해서 항생제 임상실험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연히 인터넷을 보다가 암이 있으면 도움이, 도움을 주겠다는 한 글을 보고 수의사와 연락을 했는데 이 수의사가 이 약을 처방해 줬던 거예요. 그래서 임상실험을 받으면서 이 수의사가 줬던 구충제도 같이 먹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임상실험 의료진에게는 이 이야기를 비밀로 했대요. 그리고 삼 개월 후에 그 임상실험에 함께했던 천백 명 중에 환자가 다 암이 치료되지 않았어요. 단 한 사람, 이 조 디펜스만 암이 치료된 겁니다. 후에 다시 검사를 해봤더니 이 사람은 암이 다 회복됐대요. 그는 이 사실을 블로그에 남겼고 유튜브 등에 빠르게 확산되면서 때 아닌 강아지 구충제 품귀 현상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요, 이 약사들이 나와서요, 구충제를 팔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구충제 먹으면 암이 치료된다고요. 그러면서 이 항암 치료를 포기하고 펜탄다졸을 먹기 시작하는 사람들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구충제로 암을 치료할 수 있을까요? 안 되는 거예요. 잘못된 이 기대 효과로 인해서 치료를 해야 되는 시기에 항암을 포기하고 치료를 놓친 사람들도 있고 시간을 허비하는 사람들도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강아지 구충제로 암을 치료한다는 이 잘못된 기대 효과로 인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봤던 거예요. 그리고 이 기대 효과 중에 신앙생활에서 가장 잘못되고 오해되고 있는 것이 바로 성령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임재를 무슨 굉장한 능력을 얻는, 어떤 기술을 얻는, 다른 사람이 행하지 못하는 어떤 나만의 필살기를 가지는 것으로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잘못된 기대 효과를 가지는 거지요. 성경에서 보게 되면 이 기대 효과를 오해했던 대표적인 사람이 시몬이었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에 보게 되면 스데반 집사 순교로 인하여 예루살렘에서 모이기 힘들어진 사람들이 이 곳곳으로 흩어집니다. 그 흩어진 사람들이 패배감으로, 실패감으로, 우울감으로 살아가지 않았어요. 자신이 머문 곳에서 복음을 전했고 그 복음은 열매를 맺기 시작했습니다. 대표적인 사건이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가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했던 일이었습니다. 그곳에서 빌립은 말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표적을 행했습니다. 그러자 그 성에 기쁨이 가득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예루살렘 교회에서도 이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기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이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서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베드로와 요한을 사마리아 교회로 파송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일어나는 일이 정확히 무엇인지 파악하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아직도 사마리아 사람들에게는 성령이 임하지 않은 사실을 발견하게 돼요. 그래서 두 사도가 안수함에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때 이 광경을 유심하게 봤던 사람이 있었는데 시몬이었습니다. 사마리아에는 본래 기적을 행하던 마술사 시몬이 있었습니다. 시몬은 여러 가지 속임수를 통하여 사람들을 미혹하게 만들었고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마리아에 있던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들까지 이 시몬의 마술, 속임수에 속아 시몬은 하나님의 사람이다 생각하며 그의 말을 따랐어요. 그런데 뜬금없이 빌립이 와서 자신이 행할 수 없는, 자신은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는 이 표적들을 행하니 놀랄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베드로와 요한이라는 사람이 와서 안수를 하니 성령이 임재하는 것을 보고 더 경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자신을 따르고 자신 말에 순종하며 자신을 높였던 사람들이 이제 베드로와 요한에게 그리고 빌립에게 다 넘어가는 것을 보고 불안해했으니까요. 그래서 시몬은 사람들에게 접근합니다. 사도행전 팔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몬이
사도들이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빌려 이르되 이 들레마에 내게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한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시오.
돈을 줘서라도 시몬은 성령을 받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성령을 나눠주고 싶었어요. 이 겉으로 보면 얼마나 대단한 믿음인가요? 자신의 소유를 팔아서 성령을 받기를 원하고 자신이 받은 성령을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고 싶은 마음이니까 말이에요. 하지만 그가 이렇게까지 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가 성령을 받고자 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성령의 임재는 자신의 돈벌이로 생각했던 거예요. 권력 유지로 생각했던 겁니다. 성령에 대한 잘못된 이해, 기대 효과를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성령의 임재가 무슨 자신에게 특별한 능력을 부여하는 것처럼, 성령의 임재가 자신에게 어떤 특별한 기술을 가르쳐주는 것처럼 인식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보유하지 못한, 자신이 행하지 못한 능력을, 기술을, 방법을 돈을 줘서라도 사겠다라고 착각했던 거지요. 과거 한국교회에서도 성령에 대한 오해로 잘못된 기대 효과들을 가지고 있을 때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이요, 성령을 받으려고 정말 정말 많이들 노력했어요. 기도원도 다니고요, 집회도 다니고요, 기도들도 정말 정말 열심히 하셨습니다. 그래서 방언도 하고 통역도 하고 병도 치유하고 수많은 표적과 역사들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이요, 마치 고린도 교회의 모습과 같았어요. 성령의 은사 가운데 무엇이 좋은지, 누가 더 강한 성령을 가지고 있는지 서로 경쟁하고 다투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은사를 받은 자와 이 받지 못한 자를 나누기도 하고요, 더 많은 능력을 행하는 자와 그 조금의 능력을 행하는 자를 나누기도 했습니다.
열매를 통해서 그 믿음을 보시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당시 한국교회는 은사를 통해서 믿음을 확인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성령의 은사가 마치 자신의 신앙을 증명하는 것처럼, 믿음을 증명하는 것처럼, 자신의 기도 시간을 증명하는 것처럼 그런 도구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목회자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성령의 능력을 가지고 자신의 이득과 이익을 챙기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요, 자기를 높이고자 하는 도구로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성령의 은사를 가지고 있으면 자기가 뭔가 된 것처럼, 성령의 은사를 행하는 자신이 뭔가 대단한 사람처럼 행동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 불과한데도 말이에요. 이때 한국교회에 아주 나쁜 습관이 들어왔는데, 목사를 신으로 보는 아주 나쁜 습관이 이때 들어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을 행하는 목사의 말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나온 거예요. 뿐만 아니라 표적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나타내는 것이 표적인데, 하나님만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심을 나타내는 게 표적인데, 표적과 기적을 통하여 자신을 드러내는 사람들이 나왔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치유의 사건이 있는 곳에, 예언의 사건이 있는 곳에 돈이 돌기 시작했어요. 대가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부자가 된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그 사람들의 말로는 대부분 좋지 않았습니다. 성령을 받고자 하는 의도, 그 기대 효과가 잘못되니까 결론, 결과, 열매가 아름답지 못했어요. 오히려 그거는 그 영혼들의 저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성령의 임재를 통하여 얻게 되는 이 효과는 무엇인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사도행전 이 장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 이 사도행전 이 장은 초대교회 역사에서 빠질 수 없는 사건이었습니다. 바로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일어난 성령의 임재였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약 사십 일 동안 오백여 성도에게 보이시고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제자들에게 말씀을 나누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보내주시기로 한 성령을 기다리며 그 권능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 말씀에 순종하여 성령님을 기다리며 제자들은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던 거예요. 성령을 기다리며 기도하며 말씀 보고 찬양했을 것입니다. 약 열흘간의 기간 동안에 그들은 하나님의 예수님의 약속만을 붙잡고 기도하고 꼭 기도했습니다. 그러던 오순절 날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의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안에 가득했습니다. 마치 불의 혀와 같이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이기 시작했고, 거기에 앉아 있었던 백이십 명의 성도들 위에 하나씩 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성령의 임재를 경험했어요.
이들이 성령을 기다렸던 이유, 그들이 성령을 통하여 얻으려고 했던 기대 효과는 뭐냐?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을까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그들이 성령의 임재를 통하여 얻고자 했던 기대 효과는 분명했어요. 성령이 임재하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전하기 위하여 성령의 임재를 기다렸던 거예요. 왜냐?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했지만 그들은 아직도 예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연약하고 유약한 존재였기 때문이었어요. 그들에게는 예수님의 능력이 필요했고 예수님의 권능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하늘로 승천하시면 이제 그들을 옆에서 도와주실 분이 없었기에, 그들을 가르칠 분이 없었기에, 그들에게 권능을 부어주실 분이 없었기에 예수님은 그들에게 성령을 약속하셨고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면 그들이 예수님의 증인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성령을 경험하고 그렇게 성령의 임재를 하고 나서 그들이 무엇을 했냐? 하나님의 큰 일을 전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해요. 우리가 읽었던 사도행전 이 장 십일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성령의 임재를 통해서 그들에게 일어난 권능은 방언이었습니다. 성령이 말하게 하심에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하는데 바대인과 멜라인, 엘라인, 메소포타미아, 유대, 갑바도키아, 본도, 아시아, 블루기아, 밤빌리아, 애굽 및 구레에서 가까운 리비아, 그리고 여러 지방 사람들과 로마에서부터 온 나그네와 곧 유대인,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안인들의 언어로 하나님의 일을 선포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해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님의 증언이 되는, 증인이 되는 이 사건이 성령의 임재로 성취되었어요. 물론 이런 일도 벌어져도요, 조롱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여전히 그들을 비난하고 비판하는 자들도 있었어요. 그들의 방언을 듣고 어떤 사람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이다, 하나님의 역사다라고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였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날 복음을 들었던 사람들 가운데 자신들의 고향에 돌아가 교회를 세운 사람들이 있는데 그 교회가 어디냐? 로마 교회였어요.
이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성령의 이끄심대로 하나님의 큰 일을 전한 이 초대교회 백이십 명의 성도들의 말씀을 듣고 로마로 가서 교회를 세우고 지키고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성령이 임재하면 우리가 기대해야 되는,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효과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무슨 광풍을 쏘고 어떤 기적을 나타내고 다른 사람들은 가지지 못하는 어떤 능력을 갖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옛날 뭐 무술하는 사람들이 도사가 되는 기술을 갖는 그런 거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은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성령의 임재를 통하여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것은 연약하고 유약한 우리를 통하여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될 수 있는 권능을 받는 거예요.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고요, 우리가 사단과 싸움에서 대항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거예요. 무엇을 위해서요? 증인된 삶을 살기 위해서. 그래서 얻어지는 부수적인 능력이 표적을 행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성령 강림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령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것은 특별한 어떤 경험일 거예요. 어떤 체험이고요, 능력이고 기술이고 방법일 수 있어요. 그러나 제자들이 성령을 기다렸던 이유는 단 하나였어요. 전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성령 강림절에 임한 이 성령은요, 그들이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고 입을 여셨고 용기를 주셨고 힘을 주셨습니다. 성령의 임재가 충만했던 그들이 했던 것은 전도였어요. 그렇게 사실 전도는요, 아무나 할 수 있는 일도 아니에요. 성령이 충만해야, 임재해야, 경험해야, 성령님이 도와주셔야 가능한 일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전도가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이 땅에서 여전히 살아가는 이유라는 거예요. 그 전도가 우리가 살아가는 사명이고 전도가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목적이라는 거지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성령의 임재를 기다리고 기대하고 소망해요. 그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요. 그리고 그 사명을 지키는 것이 성도이고 그리스도인이고 바로 우리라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불꽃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왜 성령을 고대하고 기대하고 있나요? 우리는 성령을 통하여 무엇을 얻고자 하고 있나요? 성령의 임재가 나의 인생을 어떻게 바꾸고 있나요? 오늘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증인이 되는 것이라고요. 증인이 될 수 있는 힘이고 능력이고 용기를 우리에게 주신다고요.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지키기 위하여 오늘도 이 자리에 모였음을 믿음으로 고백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성령의 임재를 기다리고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시몬과 같이 잘못된 이해와 착각으로 구하는 성령이 아니라 오늘 말씀과 같이 복음의 증인이 되어 살아가기로 결단함으로 구하며 성령의 임재를 경험할 때 우리가 살아가는 그 터전 가운데 성령이 임재하시고 역사하시고 권능을 베풀어 주시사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삶의 모습을 통하여 성령의 역사가 가득하고 우리가 전하는 그 모든 목소리에 성령의 인도하심과 충만하심이 영원하기를 축복하고 또